자, 이번 시간에는 이 차와 이 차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자, 우리가 일 차와 일 차를 연립을 하게 되면 해가 한 쌍이 나오죠. 일 차와 이 차를 연립을 하게 되면 최대 두 쌍까지 나와요. 그러면 이 차와 이 차를 연립을 했을 때에는 최대 네 쌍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해가 네 개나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풀이가 길 수가 있는데 차근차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보니까 식이 두 개가 있어요. 보는데 하나는 는 육이고 하나는 는 영이야. 우리가 먼저 봐야 되는 건 바로 는 영이에요. 이 는 영을 정리를 하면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일 번식이라고 하고 위에 거를 이 번식이라고 할게요. 자, 일 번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영이고 인수분해하니까 x 플러스 삼 와이랑 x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죠. 그러면 얘가 영일 수도 있고 얘가 영일 수도 있는 거야 라고 해서 두 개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식이 이제 두 갈래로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첫 번째 x는 마이너스 삼 와이라는 식을 이 번에다가 대입을 합니다. 자, 이 번 식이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니까 자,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 와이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 와이 곱하기 y는 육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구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이 육이니까 육 와이 제곱이 육이에요. 그래서 y제곱이 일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 y 값은 일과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여기로 가서 요 케이스로 지금 푸는 거니까 y에다가 일을 넣어주는 거야. 그러면 x 마이너스 삼 나오고요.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x가 삼이 나오더라 해서 우선 두 쌍이 나와요. 자, 그런데 얘만 있는 게 아니라 요거도 있었잖아. 그래서 얘를 또 한 번 더 해주는 거야. 자, 이 식, 요번에는 이제 x랑 y랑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y에다가 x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 자리에 x가 들어가니까 얘도 x제곱이 돼요. 음, 그게 육이 된 거야. 이 엑스제곱이 육이니까 x제곱은 삼이다 라고 할 수 있고, 그러면 그때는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루트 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삼일 수도 있어. 근데 엑스와이가 같다며. 그래서 y도 루트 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삼일 수도 있어. 이렇게 해서 총 네 쌍의 해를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값, 양수 엑스와이라고 얘기했네요. 자, 그러면 얘는 뭐 탈락, 여기도 탈락, 얘도 탈락이죠. 요거예요. 둘 다 양수인 거. 그래서 요 경우에 이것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럼 알파도 루트 삼이고 베타도 루트 삼일 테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해서 구해주시면 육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게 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풀이가 조금 길지만 막 그렇게 어렵거나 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많잖아요. 길잖아, 풀이가. 그러면 풀다가 집중력이 흐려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순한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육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얘도 는 영이 보이고 는 십이 보입니다. 는 영을 먼저 정리하라 그랬죠? 따라서 요번에 살짝 문제가 부호가 살짝 다르네요. 자, 이렇게 지금 나오니까 이걸 인수분해 주면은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랑 x 플러스 y는 영이 돼요. 요번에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x는 삼 와이 그거를 밑에다 대입을 할 거고, 두 번째는 x는 마이너스 y 해서 대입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십이야. x에다가 삼 와이를 넣을 거니까 삼 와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 자, 그러면은 얘는 구 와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니까 십 와이의 제곱이 십이 돼요. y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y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가 있고, 자, x가 삼 와이니까 y에다 일 넣으면 x 삼 나오고요. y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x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y를 대입을 합니다. x에다 마이너스 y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y제곱 플러스 y제곱은 십이 돼요. 그러면 y제곱이 오 되겠구나. 따라서 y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나올 텐데, 자, 여기에서는 x하고 y가 서로 지금 부호가 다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y가 루트 오면 x는 마이너스 루트 오, y가 마이너스 루트 오면 x는 루트 오, 이렇게 이제 찾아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뭘 찾으래요? 해가 아닌 걸 찾으래요. 지금 보니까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있고요. 마이너스 루트 오, 루트 오도 있고요. 삼이랑 마이너스 일은 안 보여요. 자, 삼이랑 일도 있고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답은 삼 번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천천히 풀어주시면 실수 없이 잘 할 수 있습니다. 꼼꼼하게 잘 풀어주세요.